이준석 대표, 시민이 되고 싶다면 먼저 군인이 되라는 겁니까? 이준석 대표의 여성 신규 공무원 병역 의무화 정책은 군 복무자에게만 신규 공무원이 될 자격, 시민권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속된 말로 군대 가야 사람 된다는 유통기한이 지난 논리를 그럴듯하게 재포장한 꼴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11조에는 모든 국민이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차별받지 않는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 대표의 군복무 이력과 공무원 자격을 연결하는 발상은 군복무 이력을 일종의 사회적 신분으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곧 군복무를 하지 않는 또는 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이 자격을 박탈하겠다는 것과 똑같은 차별적인 주장입니다. 군복무를 이유로 차별하는 것은 과거 군복무 가산점제가 위헌 판결을 받으면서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여성 신규 공무원 병역 의무화를 개혁 정책이라며 내놓은 것이 차별과 갈등으로 관심 끌기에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성도 힘드니 여성도 힘들어야 평등한 거다는 이런 해로운 논쟁을 반복하는 것은 갈등과 극단의 정치를 부추기는 결과만 가져올 뿐입니다. 인구 감소로 인한 국방 위기, 병역체계 개편, 성평등한 군에 대한 논의는 당연히 필요합니다. 오히려 환영합니다. 당장 군에 복무 중인 장병들의 처우 개선, 군무원 처우 개선 문제부터 활발하게 논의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준석 대표의 여자도 군대 가라는 식의 정책은 국방에 대한 진정성 있고 시급한 논의를 납작하게 만들 뿐입니다. 이상입니다.